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제가 스트랜디드 딥을 게임, 새로운 게임 시리즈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지금 달이 저물었고 이제 반대쪽에서 해가 뜨고 있습니다. 동트고 있죠? 지금 시간이 새벽 여섯 시, 아침 여섯 시 십 분이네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One day survived 나오는데 이게 하루 살아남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배고픔하고 목마름 상태를 보니까 배고픔 상태가 많이 두 배로 낮아졌네요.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그 배고픔하고 이제 목마름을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화에 코코넛을 그 뭐지 야자수 나무를 베서 코코넛을 따왔는데요. 코코넛, 코코넛을 도끼나 칼로 두드리면 이렇게 코코넛이 그 안 익은 코코넛에서 익은 코코넛으로 변해요. 그다음에 익은 코코넛을 한 대만 치시면 이렇게 drinkable 코코넛이라 나오는데 이건 마실 수 있는 코코넛이라고 어, 해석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주워주신 다음에 코코넛을 들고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하면 그 주인공이 그 음료수를 마시는 것 같이 소-, 이 소리가 나왔죠? 그 뭔 뜻이냐면 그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안에 있는 코코넛 음료수를 마셔서 이제 목마름을 해소했다는 뜻입니다. 그다음 배고픔을 채우는 방법은 이제 코코넛 물이 다 따-, 다 따로 떨어졌으니까 망치가 아니라 그 도끼로 코코넛을 찍으면 코코넛이 부서져요. 이렇게 두 조각으로 부서지는데 반쪽 코코넛이라 나오거든요. 이 코코넛을 주워주시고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코코넛, 왼쪽 클릭을 하시면 코코넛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고픔을 채워줄 수 있는데요. 코코넛 하나에 배고픔을 하나 채워줘요. 그래서 코코넛은 목마를 때 이제 되게 유용하게 쓰이고요. 이제 배고픔을 해소하려면 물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물고기를 잡으려면 창이 필요해요. 제가 일 화에서 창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렸는데 창을 준비하셨으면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다음에 제 노를, 구명보트에 노를 줍고요. 노를 갖다가 바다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저쪽 앞에 섬이 보이죠? 저 섬은 제가 나중에 이동할 거예요. 만약에 왼쪽 오른쪽 섬이 보이네요. 나중에 이동하게 될 건데 하여튼 이렇게 밑에 보시는 것 같이 물고기가 보이시죠? 이 물고기를 잡으려면 창을 가지고 와서 바닷속으로 일단 뛰어들어야 됩니다. 물고기가 여기 한, 한 마리 있네요. 일단 바닷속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 물고기들이 보이시죠? 이거 갖다가 찍으면 이렇게 물고기를 잡고 떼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sardine이라 나오는데 이게 아무래도 멸치, 아, 멸치가 아닌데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조그만한 물고기예요. 한국어로, 한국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얕은 물에서는 이런 물고기를 잡아, 잡아, 잡으실 수 있고요. 제가 놓쳤네요. 그리고 깊은 물에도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 여기 나오죠. 물고기 네 마리 잡았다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밑에 설명 초록색에 푸드 음식, 그 다음에 one serving이라 나오는데 이게, 이게 뭐냐, 지금은 날고기예요. 그래서 날고기를 먹을 경우 배를 한 단계 채워주고요. 그 요리된 후에는, 요리된 후에도 한 개 채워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날고기로 먹으면 이제 병 걸리겠죠? 그래서 항상 건강이 있으려면 꼭 생선을 구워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밑에 보면 더 깊은 곳으로 가게 되었는데 저기 침몰한 배가 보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이 침몰한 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렇다면 이게 침몰한 배예요. 이 침몰한 배 같은 곳에서 아이템들을 주우실 수 있는데 일단 창을 들고 가볼게요. 여기 문이네요. 문도 열 수... 아, 문은 못 여네요. 그리고 일단 <laughs> 여기 공기가 필요하니까 제가 일단 숨을 쉬러 올라왔고요. 다시 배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에 숨겨진 상자 같은 것들이 있어요. 여기 깊은 곳에 물고기들도 보이고요. 어, 제가 여기 선장의 방이네요. 아무래도 숨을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야겠어요. 만약에 좀 오래 있어야 돼요. 근데 표면에 일단 상어는 없어 보이네요. 안, 다행히. 그 다음에 이런 곳으로 가면, 어, 아이템이 있을 건데 어, 버, 버켓을 얻었네요. 물. 그 다음에 락커 열어보면 오, 프로펠러. 그 다음에 칼도 있네요. 나중에 가지러 와야겠는데 어, 물이다. <laughs> 저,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다 주워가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제가 공간이 없거든요. 그러면 제가 섬에 돌아왔다가 섬에 돌아왔다가 그 식료품 같은 걸 떨고 놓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 아이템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섬으로 이동할게요. 이렇게 바다를 돌아다니면서 침몰한 배들이 나와요. 그리고 침몰한 배마다 서로 다른 아이템들이 다른 아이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을 주워가시면서 섬에서 생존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단 제 기지로 돌아와서 <laughs> 저 집을 짓다 말았는데 침대 만든다고 그랬죠. 아, 그리고 참 침대 만드는 방법을 알았어요. 침, 이게 제가 찾아봤는데 여, 여기 로프가 지금 세 개 있어요. 근데 로프가 네 개가 필요하답니다. 침대를 만들려면 일단 도끼하고, 아, 창은 필요하고 도끼하고 망치는 떨구고요. 그 다음에 유카, 유카 식물을 베서 로프를 얻어 놓겠습니다. 나중에 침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침몰한 배 있었죠? 아까 전에 찾은 침몰한 배, 그 침몰한 배로 돌아가서 아이템도 다시 중요한 아이템들도 주워오고, 그 다음에 뭐냐, 그 깊은 물에 가서 생선들도 잡아 와볼게요. 일단 배고픔을 채워야 되니까. 배고픔이 사 단계나 떨어졌네요. 일곱 단계에서. 침몰한 배가 쭉 가면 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 정확한 위치, 아니 여기 어디, 일단 바다로 들어가 볼까요? 어, 배가, 어, 뭐지? 배가 없어졌네요? 분명히 여기 어디 있었는데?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멀리 가야 되나봐요. 제가 어딘지, 배 위치가 어딘지 까먹었어요. 어딨지? 배가? 어? 배가 사라졌네요? 여긴가? 아니, 저건 아까 제가 갔던 돌인데. 그럼 제가, 어, 일단 배를 찾긴 찾아야 돼요. 제가 배를 찾으면 다시, 어, 녹화를 재개하겠습니다.